안녕하세요, 재미노공님. 안녕하세요, 페어네벌레버 화이트님.
네팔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후르꾸님. 안녕하세요, 펑키팬츠님. 반갑습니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마이크 되시는 분 저밖에 없는 건가요? 저만 마이크 되는 거죠?
생명력을 회복시켜.
여기가 마음에 들지도 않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두들.
사, 삼, 이, 일.
파라 나오면 제가 재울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가보겠습니다.
넌 내가 지킨다.
파라 진짜 나왔어요. 파라 오른쪽에 파르시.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치료.
나이스.
엄살 부리지 마.
오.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생명력을 회복시켜.
오케이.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오, 잠깐만, 아파라. 오, 짜릿해요.
응급처치 완료. 고통에서 배우자.
파라 공중에 있어요. 파라 컷. 오케이, 저 뽕 있어요. 뽕 누구 드릴까요? 어? 왜 아나가 딜금이죠? 아, 죄송합니다.
넌 내가 지킨다.
힐을 안 했네요. 용, 용 날라와요. 용 조심하세요. 정면에서 날라옵니다.
잘 시간이.
재워놨어요. 솔저 재워놨어요. 오케이, 나이스. 깨웠네요. 싹 다 힐 밴 상대. 어, 상대가 저만 물어요. 어떡하죠? 저 살 수 있나요? 오케이, 일단 뽕 주고 죽을게요. 화이팅!
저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예 깨울 수도 있죠. 반응 속도가 너무 좋아서 그래요. 상대 보자마자 총 쐈습니다. 나이스. 어, 잠깐만, 튕겨냈다. 어, 못 뛰었다. 큰일 났다. 펑스. 저거 죽었습니다. 저희 비트 있어요. 루시우님 가는 중. 힐러가 없어요. 노노노노. 저희 궁 많으니까 그냥 비트 안 쓰고 궁 아껴서 다음 한타 가도 될 것 같아요. 힐이 안 들어오는 거는 겐지가 저를 자꾸 물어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훨씬 나.
어, 라인님 좀 빼주실 수 있나요? 저희 다 오면 갈까요?
돌격해. 내가
오케이, 나이스. 오, 짜릿해요.
일 라운드 승리.
오, 나이스.
점수 일 대 영.
안녕하세요, 랄라슈님 반갑습니다. 사하사하. 아, 도토리 공공일님 안녕하세요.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안녕하세요.
겐지가 함께한다.
어, 이러면 혹시 후루꾸님 윈스턴 가능하신가요? 그냥 돌진 조합 하실래요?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그럼 제가 젠야타 할게요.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젠야타 루시오 갑시다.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
오, 사, 삼, 이,
오케이, 화이팅. 포커싱 얘기할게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재밌거든. 지금은 우리의 길이 만났지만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지.
조화의 길을
파라 오른쪽에 떠, 파라 오른쪽에 파라. 메르시 부조화예요. 파라 부조화, 파라 필, 파라 컷.
의지의 그림
메르시 부조화예요. 우리 호구 치료 피해야 돼요. 호구님, 호구님은 제 최대한 호, 저거 바나나 우유 드셔, 드셔주시면 좋아요.
활성화되었.
나를 거점으로 이끌었소.
저희 힐러가 루시우 젠야타라서. 겐지 반피.
어두운
정면에 메르시 반피. 솔저 부조화. 메르시 필 컷. 따, 오케이.
명 동시 처치.
오른쪽에, 오른쪽에 겐지, 거점 오른쪽에 겐지 부조화. 겐지 필. 겐지 힐 받았어요. 정면에 파라 있어요. 나이스.
고통은 훌륭한 스승이라.
저 젠야타 이제 왔습니다. 잠깐 좀 빠져달라네요, 후루꾸님이. 앞에 치명상 누구시죠? 오케이, 죽었어요. 겐지 부조화.
그대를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윈스턴님 치명상 오케이. 정면에 파라 있어요. 파라 부조화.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맞아. 나이스. 정면에 파라 있어요. 어, 저 잔다. 큰일 났다. 컹스. 오, 나이스. 깼다. 오케이, 앞에 다 치명상이시네요. 파이팅. 정면 이 층에 파라, 정면 여기 종 있는데 왼쪽에. 저희 겐지님 가셨어요. 파라 부조화. 저희 루시우님도 가셨어요. 솔저 필. 호구님 싸우세요. 나이스 그래. 그냥 킬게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 한조 궁 날라와요. 파라 부조화, 겐지 부조화. 나이스 비트. 왼쪽에 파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궁 빠졌고요. 아나 반피, 아나 반, 아나 필, 아나 컷. 저 거점에 한조, 나이스.
승리.
따다따다.
점수 이 대 영.
안녕하세요, 두조제님. 반갑, 반갑습니다.
한조 대기 중.
이곳에는 한참이나 돌아오지 않았소. 과연 형제 자매들이 나를 반길지 궁금하군.
어, 그럼 이거 안 할게요. 저희 오른쪽 여기로 가까이 와주실 수 있나요? 여기로 가서 벽 빨리 치고 가둬서 커트하죠. 혹시 아나 보이시나요? 아, 지금 마이크 끄고 얘기하고 있었네. 아, 오른쪽 보이시나요? 오케이, 그냥 정면으로 가신대요. 오른쪽 이 층으로 가실 거죠? 오케이, 오케이. 고고싱. 가자마자 하나를 재우고. 아, 아무도 안 나오고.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상대 싹다일벤 겐지필. 왼쪽에 파라 떠있어요. 파라 두 대. 우리 라인님 죽으셨어요. 상대 한조도 죽었네요. 거점에 누가 아파 보여요. 파이팅. 아나필.
파라필! 파라컷.
고통이 밀려올 거야.
솔저 heal ban.
교전에 돌입.
명 동시 처치.
나 불 붙었어. 다 비켜.
Nice. 루시님 저 힐 좀 감사합니다.
엄살 부리지 마.
겐지 힐 밴 필. 오케이, 나이스.
뒤는 나한테 맡겨.
이 층 라인 앞으로 갈게요. 저희도 파라님. 저희 파라님 죽었어요. 상대 솔맥이에요, 파라님. 뒤에, 뒤에 파라. 어, 왜 안 맞아? 파라 반피, 파라 필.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아, 트레스 그냥 받으세요, 뽕.
넌 강해졌다.
파이팅.
돌격해!
루시우님 혹시 아나 좀 지켜주실 수 있나요, 루시우님? 저 약간 고통스러운데.
나의 디바.
오,
오, 가까이 오시겠다.
감사합니다.
와우, 소리 높여.
나이스 비트. 오른쪽에 겐지. 겐지 컷.
치료제 투여했다.
루시우 힐 주는 중. 아나가 왜 딜동이죠? 그럴 수 있죠. 제가 힐 더 열심히 할게요.
뒤는 나한테 맡겨.
아, 이게 왜 이렇게 수면총이 안 맞지? 까비 까비용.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이거 라인님 여차하면 궁 아끼고 다음 한타 봐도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파라 잡아놨네요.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어? 안 맞네요.
아, 피곤해 보이는데.
한조 재워놨어요. 거기 겐지 하나 있어요, 왼쪽에. 어? 썼는데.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승리. 최고의 플레이.
시간 다 됐어.
두 명 동시 처치.
한조 재웠죠? 루시 맥크리 잡았죠? 한조 컷. 고생하셨습니다.